지금부터 한국전력공사에서 무려 사십이 년 칠 개월 동안 근속하신 김형수 차장님의 퇴직 축하 가족기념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laughs> 자, 그럼 먼저 영상 시청이 있는데요.
아, 이거 뭐야? 어, 이거 오월 육 일 맞다. 오월 삼 일 맞다.
오월 삼 일이잖아.
음. 뭐야 이거? 뭐, 뭐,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그 입수에 저거 이렇게 직접 있었는데? 어? 저거 어디서 어디서 구했어? 이야. <laughs> 너 신기하다. 나, 야, 나, 나, 나한테 보내줘, 얼른. 와, 오메.
결혼하고
야,
엄마하고.
와. 어, 나왔다.
축하드려요.
어.
앞으로 아버님의 새로운 시작을 저희 가족들이 응원할게요. 아버님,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너네 아빠 뭐 하시냐고 물어보면은 자랑스럽게 한전에 다닌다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더 뿌듯하고 감사했는지 몰라요.
음. 으, 그럼 뭐
이렇게 세월이 빠르게 흘렀네요.
지금은
하나님한테 기도하기를 어, 한전 당신이 이제 정기로 다니는 그런
아,
웃기지?
그러니까 안전하게 무사히.
가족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아빠 머리가 짧아져서 웃기다.
오월? <laughs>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어? 진짜로?
진짜?
진짜로.
진짜?
아기 집 생겼잖아, 특히.
그래?
응.
아기가 저렇게 생겼어.
진짜야?
진짜.
감사패 증정이
어, 뭐야 또?
뒤에 퇴직 기념패는 우리 매형께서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아버지상 어스트 존경하는 아버지 김영수. 가족을 위해 쉼없이 달려오신 아버지, 찬란한 세월에 저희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일종.
제일 큰 상이네.
네.
와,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패 며느리가 며느리가 직접 좀 읽어주세요.
직장 근속 사십이 년 가족을 위해 쉬지 않고 달려온 대단한 우리 남편 아버지 김영수의 영광스러운 퇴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길 바라며 새로운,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야.
둘, 셋.
선물이요.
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우! 하나, 둘, 셋. 부채질 한번 하세요. 부채질 한번.
부채질 한번.
부채질.
<laughs> 사장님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이렇게까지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동영상.
음,
너무 감동이고 아, 잊을 수가 없고 설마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뭐 그냥 했는데 어, 너무 그 든든한 가족이 있어가지고 너무 우리 퇴임을 퇴임식을 따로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아, 감개무량합니다.
음.
하여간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어서 열심히 <laughs> 나머지 인생도 어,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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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나요, 안 가나요?
네?
교회요.
노아랑 같이 한 번씩 가세요.
다음 주부터 오는 날은 무조건
내일같이 못 가고.
그렇죠. 노아
오는, 노아 오는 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어, 아버지께서 한 직장 사십이 년간 근속을 할 수 있었던 일 등 공신은 바로
어, 뭐야?
몰라. 내가 이거 좀?
어.
일 등 공신은 바로 그 옆에서 함께 <laughs> 가정을 묵묵히 지키며 때로는 가게 운영도 함께 하면서 늘 옆자리에 <laughs> 늘 옆자리에서 함께 해주신 어머니가 계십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가족 대표로 아버지께서 상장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최고의 어머니상. 귀하는 자랑스러운 어머니로서 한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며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에 가정의 행복에 기여하신 공이 매우 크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드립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십육일 사랑하는 가족.
축하합니다. 자, 상금과 꽃다발은 며느리와 딸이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다발, 꽃다발을 주신 어머니.
힘든 것도 너무 많았지만 우리 아들 며느리 사이 전부 다 너무 고맙고 고맙고 감사해요. 우리 가족 믿음으로 하나님 전부 다 우리 며느리 우리 로아까지 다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복받고
음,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네.
행복하고 축복된 가정 되기를 항상 기도하고 그런 가정 되기를 원해요.
네.
퇴직 축하합니다. 퇴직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퇴직 축하합니다.
같이 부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laughs> 퇴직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에프엠 구십팔 점 일 메가헤르츠, 에이엠 팔백사십칠.